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위원장 허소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전원일치 피청구인 윤석열 파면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헌법과 양심에 따라서 훌륭하게 결정해 주신 점 경의를 표합니다. 국민의 힘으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이 국민과 함께 얼마나 애썼는지 저희는 잘 압니다. 계엄의 밤 이후에 하루도 빠짐없이 거리에서 또 작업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정말 이 어려운 정치 환경 속에서 정말 조금 더 그 고통과 불면의 밤이 깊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국민의 승리를 함께 기뻐하고 우리 다음 내일부터 우리가 가야 될 길을 함께 차분하게 만들어가고 새로운 대한민국, 변화된 대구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길을 만들어 갑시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함께 기뻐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했던 윤석열에 대한 파면을 선고했습니다. 그것도 8대0 우리 헌법재판관 전원 인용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보수의 도시라고 했던 대구에서도 지난 3개월 동안 많은 시민들께서 대한민국의 헌법을 유린하고 우리 국민들의 삶을 파탄낸 윤석열에 대한 파면을 촉구하면서 정말 추운 겨울부터 이 봄까지 고생을 많이 해오셨는데요. 오늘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파면 선고로 그러한 고생들이 1차적으로는 끝난 것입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것은 우리가 광장에서 이야기했던 많은 사회대개혁 과제들, 그리고 정치를 바꾸는 이러한 우리 국민들과 대구 시민들의 행동은 계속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구민주당에서 정책실장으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구민주당이 우리 대한민국과 대구 시민들의 삶과 미래를 바꾸는 제대로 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축하드립니다. 화이팅!